여기는 청량리 시장, 어, 청량리 시장입니다. 이렇게 잘 정비해가지고 깨끗하게 잘 해놨네요. 아, 여기 뭐 족발집도 있고요. 여기 반찬도 있고, 뭐 전도 있고, 예, 어, 여기, 여기도 저거네, 튀김, 튀김. 야, 튀김집. 아직 문 안 열, 안 열은 집도, 일요일이라서 안 연 집도 있네요. 이 청량리 시장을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청량리 시장. 여기는 모둠전집, 모둠전. 아, 여긴 족발집. 아, 족발. 아, 여기는 통닭 튀김 하는 데, 통닭 튀김. 야, 여기 족발 열심히 쓸고 있네요. 아, 지금까지 물맑은 양평티비였습니다.